아까 네가 보고 놀랐던 것들 사실은 할로윈데이 굿즈들이야.
어?
시부야 같은 데는 차마 못 가지만 집에서라도 혼자 슬쩍 해보려고.
어? 너 헬로윈 대회에 관심 있었어? 그냥 평범한 청년일세?
방구석 파티 피플이야.
그 구리 명칭은 또 뭐냐?
안심됐어?
안심된다. 솔직히 난 자격증 따위 개설 관심도 없어.
어? 어?
실은 깜찍하고 귀여운 아이돌의 매니저가 되고 싶어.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서 얼렁뚱땅 은근슬쩍 사귈 수 있는 기회를 노려보려고.
쓰레기 동정자식.
그렇대도 안심되냐?
안심됐어.
아, 하나 더 고백하자면 아이돌이 오므라이스에 케첩으로 러브라고 써주면 좋겠어.
인스타 같은 데서 내 친이랑 녀석들과 수다 떨고 싶어.
노래에 관심 있다는 건 뻥이고 몸매랑 얼굴만 봐.
스노보드 타며 썸 타고 싶어.
나 착하다니까.
내가 더 착하거든.
<laughs> 너 골 때린다.
사돈 낱말하네. <laughs>
<laughs> 헐.